그럼 지금부터, 어, 새 코너 함께해요 전화 퀴즈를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전화 연결을 네, 지금 제가 드려볼 거고요. 어, 자, 전화가 연결되면 네, 퀴즈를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사실 퀴즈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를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등맘 라디오 네, 함께요 전화 퀴즈는요. 일단 금주에 먼저 시작을 했고요. 금주에 시작을 해서 이제 두 팀이, 네, 두 팀이 퀴즈를 맞추게 됩니다. 두 팀이 퀴즈를 맞춰서, 어, 세 문제 중에서, 네, 세 문제 중에서 먼저 두 문제를 맞추는 팀에게, 네, 일 승의 기회를 드리고요. 이 일 승을 하신 분이 이 승을 도전하시겠다라고 하면은, 네, 다음 주에 다시 예선을 해서, 어, 그 다음 주에, 네, 이 승 도전과 일 승 도전자가 이렇게 퀴즈를 맞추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일 승을 먼저 하시게 되면요, 네, 어, 도서 선물을 드리게 되고요. 어, 일, 이 승 도전자에게 도전하는 퀴즈에서 또 맞추시게 되는 분은, 어, 기프트콘을 드리고, 만약에 이 승을 하시게 되면 이 승자는 마이하우스에서 제공하는 십만 원 상당의 어린이 친구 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어, 대신 일 승을 하게 되면 일 승 도전자에게는 이제 도서가 선물로 전달되도록 되겠습니다. 어, 조금 방식 설명이 제가 매끄럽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쉽게 해석하면 일 승 하실 때, 어, 책을 선물 받으시고요. 이 승 하면 십만 원 상당의 친구 세트를 선물 받게 되시겠습니다. 아, 떨어지는 친구에게는 네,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기프트콘, 네, 마시자 야구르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다음 기회에 또 도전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전화 연결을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전화 받으신 어머님, 네, 누구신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오산에서 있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손정원 엄마입니다.
네, 네, 잠시만요. 자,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여보세요?
아빠 이리 와봐, 내 사진 있어요.
여보세요? 들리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잘 들립니다.
저는 전주에 사는, 여보세요?
네네. 어, 그러면 저기, 어, 두 분 전화가 혼선이 있으니까요. 저, 라랄라맘님께서 먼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에 사는 초등학교 일 학년 네 살 딸 둘 엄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어, 아까 소개를 먼저 하시다가 끊어주셨는데, 누구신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작가님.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오산에 살고 있는 정원 엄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정원 어머님께서는요, 네, 초등맘 라디오의 각본을 써주고 계신, 네, 작가, 초등맘 라디오 작가시기도 하시고요.
네.
네, 첫 파일럿 코너에, 네, 제가 부탁을 드려서 이 두 분과 라디오 대결을 하는데, 어떻게 두 분, 어, 이길, 어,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 네, 많이 충전하고 도전하고 계십니까?
네.
어, 자, 그럼 각각 구호를 한번 정하죠. 정답 대신에 우리, 어, 랄라, 라랄라맘님께서 먼저 어떤 구호를 하시겠습니까?
네.
네.
구호요, 구호. 정답 대신에 구호.
라이온 라임 할게. 라이온 할게. 라이온.
라윤요? 네, 우리, 어, 작가님께서는 어떤 구호를 하시겠습니까?
아빠 이거 내 사진이야. 아빠 이거 내 사진. 내가
작가님?
정원으로 하겠습니다.
네네, 정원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구호 한번 각자 외쳐봐 주시겠습니까?
네.
라이온!
정원!
네, 이게 빠르셔야 됩니다. 틀리시면은, 네. <laughs> 자, 그러면 몸풀기 게임 한번 하겠습니다. 몸풀기 게임.
정원!
정원!
네, 자, 우리, 어, 아직 질문을 안 드렸는데요. 몸풀기 게임 질문을 제가 먼저 드릴게요. 아이들이 맞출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엄마의, 어, 좋은 점 세 가지.
라이온. 라이온!
네, 네, 라이온 먼저 외치셨습니다. 라이온.
게임을 잘해주고 다정하고 이뻐요.
정원!
아, 네, 게임을 잘해주고 다정하고 예쁘다고 하셨네요. 네. 딩동댕 먼저 맞추셨는데, 자, 우리 늦게 하셨지만, 종원, 네, 종원께서도 일단 외치셨으니까, 네, 엄마의 장점 세 가지 뭔가요? 종원마님?
잘 놀아주고 어 학교 다녀오면 어 많이 안아주고 어 보드게임도 많이 해줘요. 네?
네, 아우, 네, 잘 안아주고, 좋아해주시고, 또 보드게임도, 네, 잘해주시고. 근데 우리 종원맘님께서는 이 소리가 빨리 전달이 안 되시나요? 이게 조금 늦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전달이 좀 늦습니다, 반장님.
네네, 어, 지금은 바로 대답을 주셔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조금, 어, 첫 퀴즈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 약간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불편하면 다음 주부터는 전화로 연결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전화기보다는 늦다고, 네, 파스카님 얘기해 주셨네요. 네. 다음 주에는 뭐 전화기로 한번 해보고, 일단 이렇게 연결됐으니까요. 네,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땡땡의 돌 던지기에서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자, 힌트를 드립니다. 일 번 바다, 이 번 한강, 삼 번 시내.
라윤!
네, 라이온 먼저 맞추셨습니다. 네.
이 번.
정답은요?
일 번.
아, 바다! 네, 땡입니다. 네, 라이온 기회 일단 첫 번째 기회를 놓치셨네요.
정원이.
정원.
네, 정원맘님.
정원.
네, 정원. 정답은요?
정원.
네.
이 번.
이 번 한강. 네, 맞습니다. 딩동댕동. 네.
이 번, 이 번.
한강이고요.
이 번이요.
어, 이 한강의 돌 던지기라는 속담으로요. 아무리 돕거나 애를 써도 보람이 없을 때는 의미가 없다는 속담입니다. 네. 어, 첫 번째 문제는 종원팀이 맞춰주셨네요. 네. 어, 계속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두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초등맘 라디오 코너가 아닌 것은 일 번 엄마 자존감의 힘, 이 번 그땐 그랬지, 삼 번 아, 이 맛이야.
아유, 들어. 엄마.
라윤!
네, 라윤.
정원 삼 번!
삼 번. 정원.
네, 라윤 먼저 외쳐주셨습니다. 라윤 정답은요?
정원 삼 번. 삼 번.
네, 삼 번 이 맛이야. 네, 맞습니다. 삼 번이 초등맘 라디오 코너가 아닙니다. 네. 자, 라윤 맘님께서 먼저 맞춰주셔갖고요. 지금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과연 어느 팀이 이길지. 네, 어떻게 숨 호흡을 한번 좀 골라주시고요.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뭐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화이팅!
파이팅!
네, 화이팅. 네. 자, 세 번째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넌센스 퀴즈입니다. 다음 중 엄마가 졸업한 학교가 아닌 곳은 일 번 초등학교, 이 번 중학교, 삼 번 고등학교, 사 번 국민학교. 정답은요?
라윤!
네, 라윤.
정원, 정원, 정원.
자, 라이온 정답은요?
사 번, 사 번.
사 번! 정원!
아, 사 번 국민학교 땡!
정원! 정원! 사 번!
네, 정원!
정원 사 번!
사 번 땡입니다. 네네. 어, 두 분 다 틀리셨기 때문에, 네. 어, 다시 맞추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정원!
다시 잘 들어주십시오.
정원!
엄마가 졸업한 학교가 아닌 곳이에요.
정원 일 번!
일 번 초등학교, 이 번 중학교.
정원! 정원!
네, 정원!
일 번.
정원!
네, 정원!
정원!
네, 정답은요, 정원?
정원 일 번.
정원 일 번!
네, 일 번 초등학교, 딩동댕동. 네, 맞습니다. 저희 어머님들은, 네, 국민학교 출신이죠.
일 번! 일 번! 일 번!
네.
저 초등학교 출신인.
함께 해주신, 어, 두 팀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 번!
네. 떨어지셨지만, 라임 양에게는요, 네, 기프트콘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어, 그 카톡으로요, 네, 전화번호, 네, 주시면은 제가 그 수요일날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코너 이렇게 너무 열심히 참여하신 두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그 종원팀은 다음번에, 어, 이승 도전 하시겠습니까?
아, 네! 이승, 이승 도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이승 도전!
네, 이승 도전 하신다고 하시고요.
이승 도전이요!
저